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을 위해 퀴노아를 매일 밥에 섞어 드시고 계신가요? 혹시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잠시 멈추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흔히 슈퍼푸드라 불리는 퀴노아가 여러분의 건강에 오히려 독이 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최근 60대 후반의 한 어르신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건강을 위해 매일 퀴노아를 드셨는데 몇 달 후 만성 소화불량에 시달리더니 급기야 신장 기능 저하 진단까지 받으셨다고 합니다. 슈퍼푸드라고 해서 아무 걱정 없이 드셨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반대로 고혈압과 당뇨로 오랫동안 고생하시던 70대 초반의 다른 어르신은 제가 알려드린 올바른 퀴노아 섭취법을 따른 후 혈당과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을 받고 다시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20년간 노인 전문의로 근무하며 5만 명 이상이 환자를 직접 진료해 온 한 전문의입니다. 저는 수많은 어르신들이 퀴노아를 슈퍼푸드라며 맹목적으로 섭취하시거나 반대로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몰라 그 효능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이런 오해들을 풀고 60대 이상 여러분이 퀴노아를 언제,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한 정확하고 이전에는 몰랐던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드릴 겁니다. 특히 기존 질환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맞춤형 섭취법과 퀴노아의 효능을 2배 이상 높여주는 황금 섭취 스케줄, 그리고 절대 피해야 할 조합까지 아낌없이 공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중간에 끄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한 결정적인 정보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이 귀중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건강한 노년을 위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십시오. 퀴노아, 그 양날의 검 진실. 자, 그럼 이제 퀴노아에 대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퀴노아는 분명 뛰어난 식품입니다. 식물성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에 필요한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갖춘 완전 단백질이죠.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 좋고 낮은 혈당 지수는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노년층의 근육 유지, 장 건강, 심혈관 건강까지 다방면으로 유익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우리가 잘 모르던 양면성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퀴노아 겉면에 있는 사포닌 성분입니다. 이 사포닌은 항암 효과 등 긍정적인 효능도 있지만 과다 섭취 시 장에 부담을 주거나 특정 상황에서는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60대 후반 어르신의 경우 사포닌 성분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은 퀴노아를 과도하게 드시면서 만성적인 위장 장애와 함께 신장 기능의 이상이 나타난 케이스입니다. 몸에 좋다는 말만 듣고 아무런 준비 없이 드시다가 오히려 독이 된 것이죠. 영양 성분만 보다가 놓치는 중요한 문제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퀴노아가 아무리 좋아도 어떻게 준비하고 얼마나 섭취하느냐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올바른 섭취법을 모르면 아무리 좋은 슈퍼푸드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 섭취 가이드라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몸에 맞는 맞춤형 퀴노아 섭취 가이드라인. 이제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따라 퀴노아를 어떻게 드셔야 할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 특별한 질병이 없는 건강한 60대 이상 하루에 30에서 50g, 즉 밥숟가락으로 두세 스푼 정도를 주 4, 5회 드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백미밥에 섞어 드시면 좋습니다. 2. 만성 소화 불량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분. 퀴노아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량 하루 10, 20g부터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살피며 점차 늘려가십시오. 반드시 충분히 불리고 삶아 드셔야 합니다. 소화가 어려운 경우 섭취량을 줄이거나 잠시 중단해야 합니다. 3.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 퀴노아는 단백질과 칼륨 함량이 높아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퀴노아 섭취량을 극도로 제한하거나 피해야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신장내과 주치의와 상담 후 섭취량을 결정하십시오. 일반적인 곡물 섭취량보다 훨씬 적을 수 있습니다. 4. 당뇨가 있는 분. 앞서 말씀드린 70대 초반 어르신처럼 퀴노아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백미 대신 주 3, 4회 하루 30g 정도 섭취하며 식후 혈당 변화를 꼼꼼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기준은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일 뿐 개인의 건강 상태, 복용 약물, 다른 질환 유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제한된 양을 무조건적으로 따르기보다 내 몸에 맞는 최적의 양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퀴노아의 진짜 효능 극대화 방법. 퀴노아의 뛰어난 효능을 내 몸에 제대로 흡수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근육 건강을 위한 완전 단백질. 육류 섭취가 부담스러운 노년층에게 퀴노아는 훌륭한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밥에 섞거나 샐러드, 수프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2. 장 건강을 위한 장 청소부. 풍부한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은 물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환경 개선에 탁월합니다. 3. 혈당 조절의 숨은 조력자. 백미보다 낮은 혈당 지수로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 당뇨 관리에 유용합니다. 그리고 퀴노아의 효능을 극대화하고 부작용을 막는 가장 중요한 비결은 바로 사포닌 완벽 제거입니다. 퀴노아 겉면의 사포닌은 쓴맛을 내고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섭취 전 반드시 충분히 물에 불리고 여러 번 헹궈내야 합니다. 이 과정을 소홀히 하면 아무리 좋은 퀴노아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끓는 물에 살짝 데쳐 한 번 더 헹구는 것도 사포닌 제거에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퀴노아의 흡수율을 높이는 영양 시너지 황금 조합도 있습니다. 퀴노아의 철분 흡수율을 높이려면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 파프리카, 브로콜리, 딸기 등과 함께 드십시오. 퀴노아 샐러드에 신선한 채소를 듬뿍 넣는 것이 좋습니다. 퀴노아를 견과류나 씨앗, 유아몬드, 호두, 해바라기씨 등과 함께 섭취하면 부족할 수 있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까지 보충되어 종합적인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내 몸 지키는 퀴노아 안전 3원칙과 현명한 조리법. 마지막으로 60대 이상 시니어라면 반드시 지켜야 할 퀴노아 안전 섭취 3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칙 1. 꼼꼼한 불림과 헹굼. 퀴노아를 드시기 전 최소 30분 이상 물에 불리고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여러 번 손으로 비벼 헹궈내십시오. 사포닌 제거와 소화 흡수를 돕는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원칙 2. 완벽한 익힘. 퀴노아는 반드시 물에 넣고 끓여 완전히 익혀 드십시오. 충분히 익어야 소화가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원활합니다. 쌀과 함께 밥을 할 때도 충분한 물을 넣어 조리하십시오. 원칙 3. 소량부터 점진적 시작. 평소 퀴노아를 드시지 않았다면 처음에는 밥숟가락 1스푼 정도의 소량부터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살피면서 점진적으로 섭취량을 늘려가십시오. 특히 소화기관이 약한 시니어는 더욱 중요합니다. 퀴노아는 밥에 섞어 먹는 것이 가장 흔하지만 샐러드 토핑, 채소 수프 재료, 요거트에 넣어 드시는 등 다양하게 활용하면 질리지 않고 꾸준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퀴노아 섭취에 대한 오해를 풀고 건강 상태별 맞춤 섭취법, 효능, 극대화 방법, 안전 섭취 3단계, 그리고 황금 조합까지 알아봤습니다. 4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제가 얻은 가장 큰 지혜는 바로 균형입니다.
퀴노아는 분명 좋은 식품이지만 어떤 식품이든 과유불급이죠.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가장 잘 압니다. 오늘 알려드린 지식을 바탕으로 나만의 퀴노아 건강일지를 시작해 보십시오. 섭취량과 몸의 변화를 기록하고 필요할 경우 주치의와 상담하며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아 나가십시오. 어떤 음식이든 홀로 건강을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건강한 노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하나의 작은 실천이 모여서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 가는 것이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건강정보 나눔의 시작입니다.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60대 이상 시니어를 위한 귀한 건강정보를 계속 받아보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해 주십시오. 작은 나눔이 큰 건강을 만들어 갑니다. 오늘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